저 근데 화리공주 마마가 아직 안 오셨는데 기다려야 되지 않을까요? 오늘 오리를 보고 그려보자 하신 분이 공주마마셨는데.
공주마만 아니 오실 것이네. 그냥 진행하시게.
에? 정말요?
서화 모임 날짜를 오늘로 정하신 분이 어찌.
공주의 변덕이야 말해 무얼할까. 더없이 중한 일이 생겨 못 간다셨네.
아니, 얼마나 중한 일이시길래 먼저 청하신 약조마저 잊어버리셨을까요? 혹시 그 외사촌 오라버니?
쓸데없는 소리 말게.
됐네. 화리공주가 제 사촌 오라비를 연모하는 건 도성 거지들도 다 아는 사실인걸.
그럼 시중에 나돌고 있는 춘화연애담의 춘화공주가 화리공주 마마의 이야기라는 게 사실입니까?
저도 그렇다는 소문 들었습니다. 양자로 들인 사촌 오라비를 연모하는 설정이며 궁중 배경이며 화리공주 마마랑 너무 비슷하지 않습니까?
요즘 도성 안엔 춘화연애담이 진짜 화리공주마마 얘기인가 아닌가 아주 난리들입니다. 그 책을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읽은 사람은 없을걸요?
춘화연애담?
그 정도로 인기인가?
그럼요. 춘화연애담을 안 읽곤 여인의 대화에 끼질 못합니다. 대유행이에요, 대유행. 옹주마마와 지연낭자께선 설마 아직 안 읽으신 겁니까?
읽긴 하였지.
재미 나셨지요?
글쎄?
뭐 이야기의 개연성은 일도 없으나 남녀간의 방사묘사는 참으로 그럴듯하더군요. 정말로 사내들의 남근은 그리 시도 때도 없이 벌떡 서는 것일까요?
아, 남간이 아니 어떻게 그런 말씀 진짜 못하시는 말씀이 없으셔. 아, 몰라요.
책에 글을 써놓았으니 그대로 말한 것인데 뭘.
<clears throat> 그 이야기가 사실이라면 지금 공주마마께서는...